아멘. 나병에 대한 얘기가 지금 계속 레위기 십삼 장에서 나오고 있는데, 그 나병이 어떻게 이 침투가 되느냐, 여러 경로를 통해서 오게 되는데, 그 중에 이제 종기를 통해서 또, 어, 이 화상을 입고 그것이 이제 나병으로 변화되는 과정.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그 머리털이나 수염, 이것이 이제 있는데, 사실은 오늘 여기 사십 절인데 우리가 그것을 좀 안 읽었어요.
아, 그래서 여기 그걸 잠깐 읽고 가려고 합니다. 아, 하나가 더 있네요. 옴, 옴. 예, 그러니까 어, 처음에 그 종기, 그 다음에 어, 화상, 그 다음에 옴, 그리고 이게 마지막에 어, 이제 머리털이나 어, 머리털이 빠지는 거예요. 어, 여기서부터 관찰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과연 나병이냐 아니냐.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어떤 일을 범하면 이게 죄냐 아니냐 이거 분별하라는 거예요. 누가? 제사장이. 예. 그래서 이게 저 사람이 어떤 의도적으로 죄를 범했나? 아니면 정말 어떤 어, 그런 뿌리가 있는 것은 아니고 그냥 겉으로 죄의 모습은 있지만 그러나 진짜 죄는 아니다라고 한다면 그걸 판단하라 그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사십 절에 보시면요. 어, 앞부분입니다. 우리 오늘 읽지 않았어요? 누구든지 그 머리털이 빠지면 그는 대머리니 정하고 앞머리가 빠져도 그는 이마 대머리니 정하니라. 이 대머리까지 이게 나병이 되면 안 되잖아요. 이걸로 어, 치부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머리가 자꾸 빠진다고 해서 야, 너 그건 나병이야. 어, 그렇게 얘기하지 말라. 그렇게 외모를 보고 얘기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자, 사십이 절. 그러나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있으면 이는 나병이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발생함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외모를 보고 그 사람이 무슨 뭐 나병이다 아니다 이것은 뭐 죄다 아니다 하는 것을 쉽게 판단하지는 말라. 아, 그 말이죠. 옛날에 그 이 대머리라고 해서 놀렸던 아이들이 있었잖아요, 그죠? 누구 놀렸죠? 엘리사, 그죠? 엘리사가 저 베델 쪽으로 가는데 어, 애들이 따라오면서 막 대머리요, 대머리요, 물러가라 뭐 이렇게 애들 애들이 얘기 놀리다가 누가 나타났어요? 갑자기 암곰이 나타나가지고 막 곰이 그냥 어, 아이들을 물어, 물고 찢고 하는데 마흔두 명이나 죽었어요. 아유, 그때 큰 뉴스잖아요. 그때 뉴스 못 봤어요? 와이티엔에서 아주 크게 보도하고 막 그랬다고. 예, 엘리사 때 놀렸다고 말이죠. 예, 그 대머리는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예, 근데 그 문제는 뭐냐? 거기에 어, 이게 걸렸죠. 그, 어, 그 뭐예요? 나병이 걸리면 그때는 안 된다 그 말이죠. 사십삼 절. 어, 제사장은 그를 잘 진찰할지니 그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돋은 색점이 붉, 희고 불그스름하여 피부에 발생한 나병과 같으면 이는 나병 환자라 부정하니 제사장이 그를 확실히 부정하다고 할 것은 그 환부가 그 머리에 있음이라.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윗머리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어, 옷을 찢으면서 머리를 풀면서, 그럼 벌써 그것만 봐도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어요? 야, 저 사람 뭐가 문제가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근데 이것을 그 다음에 뭐예요? 입을 가리면서 하는 말이 나 부정한 사람이에요. 나 부정한 사람이에요. 나 지금 나병 걸렸어요. 그렇게 외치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예, 사람들이 가까이 하지 말고 전염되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으로 밖에 살지니라 그랬어요. 이 죄를 지고 나면 죄에 대해서 애통해하라 그 말이에요. 예, 죄에 대해서 슬퍼하라 그 말이에요. 그리고 좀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요즘 참 우리가요, 이 수치심이 사라졌어요. 예, 이게 참 우리 사회의 심각한 문제입니다. 예, 특별히 사회 지도층에 있는 사람들, 정치인들이 이제 우리가 눈에 보는 사람들은 정치인들이 많이 뉴스에 계속 나오니까요. 근데 어쩌면 그렇게 뻔뻔해요, 진짜 그야말로. 예, 자기가 죄를 범하고도요, 예, 아니라 그러고 증거가 있어도 요즘은 얘기할, 얼마 전까지만 해도요, 증거를 딱 보이면 아이고 그냥 꼬리를 딱 내렸는데 요즘 증거가 있어도, 예, 거꾸로 이제 뭐 그냥 막 사람 그 하니까 누가 옳은지 누가 그런 건지도 모르겠어. 이제 부끄러워할 줄 알아 그 말이에요. 그래서 입을 가리고, 예, 옷을 찢고 그리고 어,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고 나는 부정한 사람이에요, 부정한 사람이에요 하고 외치라는 거예요. 예, 좀 부끄러워할, 좀 부끄러운 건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예, 근데 왜 이렇게 부끄러워할 줄 몰라요? 자기가 잘못하고도 뻔뻔하게, 예, 그야말로 철면피, 예, 에, 철면피가 뭐야? 예, 아무튼 이 그 정말 어떻게 저렇게 저러고 살 수가 있겠나 할 정도로 그러고 사는 거예요, 그냥요. 예, 그 자기가 잘못하고도요, 어, 아니라 그러고, 예, 그리고 오히려 상대방을 그냥 짓누르려 그러고 말이죠. 이런 모습들, 이건 정말 좀 위험하다 말이죠. 이렇게 정도가 되면, 예. 어쨌든 스스로 자기 스스로 사람을 피해줘야 된다, 피해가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예, 그러면서 어, 어디를 어떻게 해요? 어, 혼자 살라는 거예요. 혼자. 예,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리고 진영 밖에서 혼자 살래요. 죄를 범하고 나면 결국은 천국의 백성들과 함께 살 수 없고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것을 얘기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또 밖에서 이제 어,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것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죄가 나에게 들어왔다. 여긴 지금 이게 나병이라고 하는 것은 꼭 그 병을 얘기하는 건 아니라 그랬어요. 이것은 죄의 모습을 얘기를 하고 있다 그랬어요. 죄가 나에게 들어왔으면 좀 내가 어, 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회개도 할 줄 알고 다른 사람 앞에서 내가 이것은 그렇다라고 하는 걸 인정할 줄도 좀 알고 이렇게 하면서 그 자기 자신을 어떻게 성찰해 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읽은 사십칠 절로 들어가면요. 만일 의복에 나병 색점이 발생하여 털옷에나 베옷에나 베나 털에 나레나 씨에나 어, 혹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이 있을 때 그 의복이나 가죽이나 그 나레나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병색이 푸르거나 붉으면 이는 나병의 색점이라 여호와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라.
이 옷에 대해서, 옷에 대한 것까지도 오늘 얘기를 하시네요. 예, 그러니까 이 옷이라고 하는 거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살아가는 의식주 아닙니까? 그죠? 예, 옷 없이는 우리가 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하나님께서 죄를 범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옷을 입혀주신 게 첫 번째 해주신 거예요. 옷은 입고 살아라. 왜? 옷이라고 하는 것은 내 몸을 보호하기도 하고요, 또 나의 수치를 가리기도 하고요. 이게 바로 옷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옷, 이 옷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데 옷은 어떻게 입어야 되는 거예요? 예, 비싼 옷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옷은요, 정결한 옷을 입으라는 거예요. 깨끗하게 입고 하라는 거예요. 뭐 우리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뭐 옷이 날개라 그러는데 옷이 날개는 아닙니다. 예, 옷, 날, 옷 입었다고 해서 날아가나요? 아니잖아요. 그리고 옷을 뭐, 뭐 요즘은 참 희한하게 옷을요, 옛날에는 이 어디 그 어, 어디 상 그 뭐라 그러나 이게 어, 어, 무슨 옷이다라는 것을 안에다 붙였잖아요, 그죠? 근데 요즘은 다 겉에다 붙이대. 여기다 또 붙이고, 예, 그러죠? 이게 내, 나 이런 옷 입고 있었고 그러는 것 같은 느낌. 예, 요즘 세상이 그렇게 바뀌었어요. 이제는 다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이런 모습이 있는데 옷이 날개가 아니라요, 옷은 인격이라는 말이 있어요. 예, 그게 맞는 얘기일 겁니다. 그 사람의 옷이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격이 사실은 보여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 저 사람 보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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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카, 뭐 카바레 갈 옷인데 그런 옷 입고 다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예, 좀, 아, 어, 저 사람 입을 때 보면 뭐 좀 고상하게 입네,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옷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나의 삶에 내 속에 있는 메시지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이렇게 어, 여기 설교를 하고 할 때, 예, 주로 이제 로만 칼라를 한다든지 아니면 넥타이를 한다든지 여러분 여기 입고 오는 게 뭐예요? 여러분을 존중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나의 어떤 의미로 봐서는 이게 인격일 수 있거든요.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하는 것을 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보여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어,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떤 공동체가 있으면 공동체보다는 조금 좀 품격 있는 옷을 입으라는 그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우리가 지금 모인 이 공동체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예를 들면 어, 우리 우리 모임이 이제 어떤 어, 여러분이 이런 이런 모임이다 그러면 이것보다는 조금 더 내가 예, 그 어, 그러니까 우리가 뭐 여기서 사회를 보거나 아니면 또 무슨 기도를 하거나 하면 될 수 있으면 정장을 입고 나오라는 얘기가 바로 그런 거거든요. 그냥 뭐 반바지도 입고 막 쓰레빠스 끌고 여기 한번 나타나 보세요. 사람들이 좀 약간 좀 이상을 찡그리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에 맞는 의복이 있다는 거예요. 사실 예전에는요, 우리 교회에서도 그런 옷 입는 거에 대해서도 얘기 많이 했습니다. 뭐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들 아실 거예요. 좀 교회 올 때 반바지 입고 오지 마세요. 슬리퍼 신기 끌고 오지 마세요. 또 뭐 여기 어 여자들 여름에 말이죠, 뭐 이 나시 같은 거 입고 오지 마세요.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자꾸 이런 얘기하면 뭐 그, 아이 그러면 안 가지 뭐. 요즘 사람은 그럽니다. 아이고 안 나가지 뭐 그런 게 뭐하러 가 이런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조금 좀 어, 보기에 아직은 아닌데 하는 그런 건 있어요. 아무튼 이 옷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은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이기도 하고 또 상대방을 인정하는 것이기도 하고 상대방을 대접하는 것이기도 하고. 사실요, 뭐 여러분 상견례 같은 거 해본 적 있으시죠? 상견례 하는데 말이죠, 슬리퍼 하나 끌고 가고 반바지 입고 여러분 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글쎄, 우리나라는 없을 것 같아. 최소한 넥타이 매고, 예, 어, 정장 입고 그리고 상견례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건 뭐예요? 상대방을 배려해 주는 거죠. 대접해 주는 것이죠. 예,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좀 의복도, 의복은 나의 메시지다. 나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런데 지금 여기 보시면 어떤 옷을 입어요? 털옷이나 베옷 같은 거 있는데 여기 곰팡이 쓴 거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해서 입으라. 사실 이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건 무슨 말입니까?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환경 속에 내 어떤 외적인 모습 속에서 이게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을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이 곰팡이 같은 거 쓸고 하는 것은 뭐 때문에 그래요? 이 습기라든지 이 온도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쓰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것은 환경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환경에 노출되는 게 바로 뭐냐면 이게 우리가 입고 다니는 옷은 어디나 환경에 노출되는 것 아닙니까? 이 죄의 모습들이 그런 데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하면서 나 자신이 중요하지만 이 공동체를 위해서 나는 어떤 옷을 입고 다녀야 할 것인가, 이 곰팡이 쓸고 이런 것들을 자꾸 어, 입고 나갈 이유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 얘기예요. 여기 여기 푸르거나 붉으면 그런 나병의 색점이라. 아니 무슨 뭐 어, 그 옷에 무슨 뭐 나병이 드나요? 아니잖아요. 이건 죄악의 모습이며 틀림이 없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오십 절에 보시면 제사장은 그 색점을 진찰하고 그것을 이레 동안 간직하였다가 이레 만에 그 색점을 살피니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날에나 씨에나, 날이 뭐죠? 날과 씨, 이게 지금 옷이라는 게 모두 다 그 날과 씨로 이렇게 연결된 거 아닙니까? 가로와 세로. 그러면서 이 가죽에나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것이 퍼졌으면 이는 악성 나병이라. 그것이 부정함으로 그는 그 색점 있는 의복이나 털이나 배의 씨, 날이나 씨나 모든 가죽으로 된 모든 것은 뭐 어떻게 해요? 불사를 지니 이는 악성 나병인즉 그것을 불사를 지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레 동안 간직해는 거예요. 간직해보는 그 이레 동안 지금 살펴보는 거예요. 제사장이 계속해서 살펴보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아주 신중하게 하라 그 말이에요. 판단 정확하게 하라 그 말이죠. 그래서 어제도 잠깐 나왔지만 우리가 이 나병을 어, 판단하는 자는 누구예요? 제사장이에요. 제사장은 어떤 사람이에요? 이것을 판단하는, 지금으로 얘기하면 사법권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마지막이 뭐냐면요, 이 모든 사회의 마지막이 이 사법권의 정의가 있을 때 그 사회는 죽지 않아요. 근데 이 사법권의 정의가 해치기 시작하면, 다시 말해서 판단하는 사람이 잘못 판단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요, 이 공동체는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즘 뭐 계속 무슨 뭐 정치권에서 하는 얘기가 사법권의 독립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뭐 어 입법, 사법, 행정이 어 그 삼권 분립이 제대로 돼야 된다 하고 떠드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아, 누가 힘 있는 사람이 말이죠, 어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하고 막 사법권을 막 짓누르려고 해보세요. 그러면 그 사회의 사회정의는 망가지는 거거든요. 끝나는 거거든요. 모든 독재자들이 다 글로 갔거든요. 그래서 그 사법권을 자기 안에 두려고 하는 이건 힘 있다고 밀고 나가면요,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러면 사회는요, 끝나는 거예요. 왜? 아니, 누가 뭐든지 잘 어, 했냐, 잘, 잘했냐, 잘못했냐, 누구에게 가요? 마지막에 재판장에게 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 재판장이 말이죠, 힘 있는 편에 들다거나 아니면 무슨 돈, 돈, 돈 좀 받았다고 거기 그 사람 어, 좋게 판단해 주거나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그, 그 끝나는 거잖아요. 예. 마지막 보루가 거기다 그 말이에요. 근데 그것까지도 망가지면 모든 게 다 망가지는 거예요. 공동체는요. 지금 여기 재판, 제, 여기 제사장이 제대로 판단해 줘야 되는 거예요. 제사장이 제대로 판단 안 해주면 어떻게 돼요? 여기 끝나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은 사형 선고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잘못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잘못 판단해 주면 그런 것이고, 제대로 판단해 주기를 마지막까지 기대하고 하나님은 제사장에게 이것을 바르게 판단하라고 하는 것을 지금 계속 반복되는 얘기가 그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어, 이러한 것들을 지금 의복에 관한 얘기를 하면서 이 의복의 정의까지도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옷 입을 때 어, 정말 잘 입어야 되고, 그리고 그 옷이 잘못됐냐, 그건 이건 뭐예요? 겉으로 표현되는 거, 일들, 겉으로 말하는 것들, 겉으로 모르는 것들, 이거 제대로 하고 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만약에 잘못됐다 그러면 이것을 판단해주는 제사장이 이건 잘못된 것이다 하는 것을 분명히 얘기하고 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그렇지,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옷에 이 색점이 계속 있다 그럼 마지막에는 불사르는 거예요. 오십이 절에 그렇게 나오죠. 그런 그 색점 있는 의복이나 털이나 배에 날이나 씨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을 불사를지니 이는 악성나병인즉 그것을 불사를지라. 그래서 아깝지만 이건 불태워버려라. 예, 마지막에 심판이 뭐예요? 마지막에 불심판이 올 거예요. 예, 이, 이전에는 물심판이 있었죠. 어, 그래서 노아 홍수 때 홍수가 났죠. 이제 마지막 시대에는 뭔지 아세요? 이게 불심판이에요. 하나님이 불로 내려주신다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 불사르라. 그리고 오십삼 절에 가면 그러나 세상이 보기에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날이나 씨에나 모든 가죽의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며, 아직 퍼지지 않았어요.
그러면 제사장은 명령하여 그 색점 있는 것을 빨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건 빨아도 될 것이다. 그럼 빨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어, 그 이레 동안 간직하였다가 그 빤 것을 볼 때 그 색점이 빛이 변하지 아니하고 그 색점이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부정하니 그는 그것을 불사르라. 만약에 빨았는데도 안 된다. 그, 그러면 그것은 불살라라. 이는 거죽에 있는 속에 있던 악성 나병이 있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우리의 죄악의 문제를 어떻게 해요? 빨든지 아니면 그것을 어, 불태우든지, 예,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 우리 찬양할 때도 그러잖아요. 음, 음, 뭘, 뭘, 뭐죠? 갑자기 물로 씻겨 주시든지 불로 살라 주시든지 이거예요. 죄악의 문제는 물로 씻든지, 그게 되면 괜찮아. 안 되면 불로 살라버리는 거예요. 예, 우리가 그 이런 죄악의 문제들을 해결하고 살라는 것이죠. 그래서 죄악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 여기 어떻게 해요? 이것을 어, 제사장이 온전히 판단해보고, 그리고 제사장의 판단이 이것은 나병이다 라고 하면 그것은 둘 중에 하나예요. 물로 빨아봐. 돼? 그럼 됐어. 근데 안 돼? 그러면 불태워버려. 이겁니다. 그래서 이 겉옷을 얘기를 하는데, 이 옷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여지는 모든 행위나 모든 말이나 이런 것들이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 그래서 씻어라, 아니면 어떡하라? 태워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십육 절에 보시면 빤 후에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엷으면 그 의복에서나 가죽에서나 그 날에서나 그 씨에서나 그 색점을 찢어버릴 것이요 그랬어요. 근데 혹시라도 이게 이렇게 찢어서 버릴 수 있다면 그 부분을 찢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 오십칠 절. 그 의복의 날에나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색점이 여전히 보이면 재발하는 것이니 그, 너는 그 색점 있는 것을 불사를 지니까, 이게 씻었어요? 찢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옆에까지 이제 번져진 거죠. 그러면 다 불살라 버리라, 없애버리라. 예, 내가 빤 의복의 날, 오십팔 절, 내가 빤 의복의 날에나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그 색점이 벗겨졌으면 그것을 다시 빨아야 정하리라. 이는 털옷에나 베옷에나 그 날에나 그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발생한 나병 색점에 정하고 부정한 것을 진단하는 규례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은 지금 어, 불사르니, 마지막은 불사르는 거예요. 불심판이에요. 예. 그 전에는 뭐가 있어요? 어, 찢, 찢어도, 찢어서 없애버리든지 아니면 뭐예요? 여기 어, 씻든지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죄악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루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혹시 내 마음속에 있는 어떤 나병 같은 것도 있진 않는가 우리가 잘 판단해서 하나님 앞에 이 청결함을 유지해 갈 수 있는 복된 삶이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